망원유수지 파크골프장이 주민들의 입소문을 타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성인에게 문자 해독 교육과 생활 문해 교육을 제공하는 마포학교의 개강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팔 일 재단법인 마포인재 육성장학재단 제오 기 염리동 홍보단 위촉식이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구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파크골프는 하나의 채를 이용해 작은 규모의 공원이나 정원 등에서 경기를 진행할 수 있어 접근성이 좋고 입문이 쉽습니다. 지난해 시월 새롭게 문을 연 망원유수지 파크골프장에 대한 주민들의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망원유수지 파크골프장이 최근 주민들의 입소문을 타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 마포구는 구민의 건강증진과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망원동 망원유수지 체육공원 일대 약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구 홀 규모의 파크골프장을 조성했습니다. 부상 위험이 낮고 간단한 규칙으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파크골프를 즐기기 위해 망원유수지 파크골프장은 구민들로 붐비고 있으며 주말 등에는 이용을 위해 줄을 설 정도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제 나이가 지금 이제 일흔둘인데 지금 파크골프를 하면서 이렇게 건강 관리를 하는 사람들이 폭발적으로 늘, 늘고 있어요. 서른여섯 명이 찼다고 해가지고 입장을 못한 적도 있었어요.
집 가까이에 이런 그 파크 골프장이 생겨서 너무 좋고요. 별로 어렵지 않은 운동이고 누구든지 할 수, 조금만 배우면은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어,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마포구는 더 많은 구민이 파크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사월 일일부터 운용시간을 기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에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로 두 시간 연장할 방침입니다. 또한 하절기인 오에서 팔월에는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탄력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파크골프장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마포구 체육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난 십칠일 배움에 대한 열정이 있는 성인에게 기본 교육을 제공하는 마포학교가 개강식을 가졌습니다. 마포학교는 교육을 받고자 하는 성인에게 문자 해독 교육과 생활 문해 교육을 중점적으로 제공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칠 일 마포중앙도서관에서 이천이십오 년 초등기본교육 마포학교의 개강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개강식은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비롯해 마포학교 수강생과 강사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개강식은 개회와 국민의례로 시작해 이천이십사 년 마포학교 경과보고와 이천이십오 년 마포학교 운영계획 발표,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인사 말씀을 거쳐 사진 촬영과 함께 폐회했습니다. 이번에 개강한 마포학교는 반편성을 더욱 체계화하고 두 명의 강사를 충원해 성인에게 글을 읽고 이해하는 방법을 교육합니다. 마포학교와 함께 누구나 새로운 배움의 기회를 제공받길 기대합니다.
마포의 인재 육성과 교육 발전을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재단법인 마포 인재육성장학재단 홍보단인데요. 지난 십팔 일 제오 기 염리동 홍보단 위촉식이 진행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팔 일 마포중앙도서관 오 층 다목적실에서 재단법인 마포인재육성장학재단 제오 기 염리동 홍보단 위촉식이 열렸습니다. 이번 위촉식은 장학사업을 활성화하고 지역 주민의 관심을 높이기 위해 구성한 홍보단 활동을 독려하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홍보단 위촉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해 문정애 홍보단장과 홍보단원, 한일용 장학재단 이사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위촉식에서 염리동 홍보단원 위촉장을 수여하고 홍보단 주요 활동을 소개하며 활성화 방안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제오 기 염리동 홍보단의 활발한 활동을 기대합니다. 어제 서울에 눈이 펑펑 쏟아졌습니다. 서울의 역대 가장 늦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건데요. 추위는 오늘이 가장 추우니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 다음 주간까지는 평년보다 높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이십칠 일경 정도에 기온이 한 차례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